이렇게 소통의 자리를 만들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대통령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참 어려운 자리죠.
진짜 코미디, 코미디. <laughs> 진짜. 대사 아니야. 이것도 허위사실이야. 아이고, 징글징글 정말. 이 사진이 그렇게 좋았나? 이 웃고 있는 사진이? 좀 띨빵한 사진을 걸고, 자, 윤석열을 끝까지 지키겠다. <laughs> 자, 이런 무대 위에서 서 있는 전한길과 모스탄. <laughs> 모세탄. 자, 그러나 인파가 거의 없습니다. 인파가. 뭐 비가 와서 그런지 몰라도 동원이 거의 안 됐어요. 공을 안 뿌렸나? 이게 인파 전체 샷입니다. 자, 이게 인파 전체 샷입니다. 자, 이렇게 뭐 5명, 10명, 100명도 안 돼 보이죠? 많이 잡아야 뭐 100에서 150명 정도 왔다. 자, 아무튼 이제 모스탄, 전한길. 또 이 집회가 뭐 10분도 안 했어요. 이들 말만 하고 바로 해산됩니다. 한마디로 이제 4시 반 정도에 윤석열을 만나기로 했는데 면회가 불발되자 여기서 긴급하게 그 연설을 이어갔는데 연설도 아주 짧아요. 그렇게 말주변이 없다. 뭔가 메시지를 크게 전하기 위해서는 좀 길게 하거나 아니면 좀 임팩트 있게 해야 되는데 저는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았다. 그리고 우리 진보 유튜버들이 대거 현장에 가서 또 이렇게 혼내주었다고 하는데 목소리 들어보겠습니다.
니들이 백날 거기서 그래봤자 뭐가 되겠냐, 못하니. 나 파키스탄이야.
<laughs> 입니다.
야, 모스탄!
파키스탄이야.
야, 전염병! 너 씨발 중국인이지? 전염병!
자, 이제 우리 쪽 목소리가 커지니까 스피커를 올렸어요. 우리 진보 유튜버들의 목소리가 모스단과 전한길 귓가에 크게 울렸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그 자체 볼륨을 높이면서 방해를 했었죠.
모스탄과 전한길의 폭망한 현장 반응을 전해드려봤습니다. 드디어 보수 언론의 일침이 나왔습니다. 전한길 초청한 국힘을 향해 조갑제 계기 좀비 영화 같았다. 자, 국힘 회생 불가이다. 이제는 없어져라. 이런 말을 했어요. 전한길 부른 자리에 손원석도 있었다고 합니다. 손원석 지도부죠. 손원석이 이런 말을 했어요. 원내대표로서 우리 당 소속 중진 의원을 포함해 누구라도 행사하는데 찾아가서 격려하고 함께하는 것이 책무라 참석했다가 인사만 하고 자리를 빠져나왔다. 저는 인사만 하고 나온 거예요. 자, 이렇게 왜 이런 말을 하냐? 역풍이 불었기 때문에 그 자리가 무엇인지 모르고 갔다가 그냥 나왔다. 웃기는 짬뽕이죠. 자, 지금 당대표 출마 시사한 장동혁 심각합니다. 장동혁 부정선거는 각본이 짜인 대로 가는 것. 이대로 가면 짜인 각본대로 보수 우파는 절대 집권하지 못한다. 장동혁이 부정선거를 띄었습니다. 아마도 당대표를 해먹겠다라는 것이겠죠. 왜냐하면 전한길이, 자, 한국사 강사, 한국사 아니에요. 지리학이에요. 자, 전한길이 윤석열 전 대통령의 탄핵을 막아내지 못해 조기 대선을 열렸고 대통령은 사실상 출당시켰는데도 권력을 뺏겼다. 지금 국힘이 지지율이 19% 소수 정당 아닙니까? 국힘 해체 이기입니다. 이런 말을 했죠. 그래서 부정선거를 주장했는데 거기에 장동혁이 올라탄 것입니다. 자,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정말? 극우정당으로 가는 국힘, 조갑제 언로의 말대로 자, 없어져야 된다. 해생불가이다. 여기서 바로 장동혁 때렸고 나경원 때렸고 윤상현 때렸고 송언석까지 때렸습니다. 거취 밝혀라. 인적 쇄신 대상이다. 너네들은 자 이제 그만해라. 윤희숙이 벅큐를 날리면서 아무튼 이게 정말 윤희숙이 뭔가 쇄신을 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거기에 친윤으로 분류된 사람들에 대해서 거취 밝혀라. 자, 윤희숙도 원래 친윤 아닌가요? 아, 친김건희계인가? 중요한 부분은 자, 인적 쇄신 명단에 권성동, 권영세가 보이지 않아요. 쌍건이 사라졌습니다. 결론은 쌍건이 배우인가? 이런 생각도 드는 대목이고, 아무튼 뭐 윤희숙이 이제 한자리에 완장을 차니까 뭔가 싫어했던, 그동안 싫어했던 사람들을 나경원 꼬조, 윤상현 꼬조 이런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다. 자, 이 장면은 꼭 보셔야 됩니다. 그 어느 정부에서도 이런 모습을 보이지 않았죠. 그러나 이재명 정부에서 정말
이어서 참사 희생자들을 추모하여 묵념의 시간 갖겠습니다. 일동 묵념.
이렇게 소통의 자리를 만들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대통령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참 어려운 자리죠.
국가의 제1의 책임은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것입니다. 나라의 주인이 국민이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고 하는데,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야 될 국가가 국민이 위협받을 때, 또 국민이 보호받아야 할 때 그 자리에 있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회가 생명보다 돈을 더 중시하고 안전보다는 비용을 먼저 생각하는 잘못된 풍토들이 있었기 때문에 죽지 않아도 될 사람들이 죽거나 다치지 않아도 될 사람들이 다치는 일이 발생을 했습니다. 국정의 최고 책임자로서 국민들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야 될 정부의 책임을 다하지 못했던 점에 대해서, 그리고 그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유명을 달리한 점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정부를 대표해서 사죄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사죄의 말씀으로 떠난 사람들이 다시 돌아올 리도 없고, 우리 유가족들의 가슴속에 맺힌 피멍이 사라지지도 않겠지만, 다시는 정부의 부재로 우리 국민들이 생명을 잃거나 다치는 일이 발생하지 않는 계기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어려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유가족 여러분, 감사 말씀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대통령님의 위로 말씀 들었습니다.